대한민국에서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혼인 건수가 10년 전 32만 건에서 2023년에 19만 건으로 거의 절반이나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결혼정보회사들은 오히려 대박이 나고 있다는 거죠. 듀오 같은 회사는 작년 매출이 404억 원으로 전년 대비 6%나 성장했습니다. 결혼하는 사람은 줄어드는데 결혼정보회사는 잘 된다니 굉장히 특이한데요. 오늘은 이 아이러니한 현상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이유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코로나가 만들어낸 변화를 살펴봐야 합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모임이 금지되고 대면 만남이 사라지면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만날 기회를 완전히 잃어버렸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만추를 원하긴 하지만 자만추를 할 거리가 없어진 것입니다. 심지어 대학생들도 당시 유행하던 술게임을 모를 정도로 집단 활동이 끊겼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dating 앱이나 결혼정보회사로 몰려들기 시작한 겁니다. 또한 2023년에는 혼인 건수가 전년 대비 15%나 증가했는데 이는 통계 집계 이래 최대폭 증가였어요. 물론 이건 코로나로 미뤄졌던 결혼이 몰린 기저효과일 가능성이 크지만 어쨌든 결혼정보회사에게는 단기적 호재가 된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결혼을 외주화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과거에는 사람 어디서 만나? 라고 물으면 소개팅이나 동호회 같은 답이 나왔는데 이제는 결정사 한번 가봐라는 답이 자연스러워졌어요. 특히 컨설팅에 익숙한 MZ세대들이 결혼 전문가에게 맞춤 결혼 컨설팅을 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커진 거죠. 학업부터 취업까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익숙한 세대니까 결혼도 똑같이 접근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 사회 구조 자체가 자연스러운 만남을 어렵게 만들고 있어요. 도시화와 개인주의 확산으로 공동체가 붕괴되면서 사람을 만나기 힘든 구조가 된 거죠. 특히 내향형 인구가 절반을 넘는 한국에서 이들은 혼자 있는 게 편하지만 너무 외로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실제로 내향인들은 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만남은커녕 소개팅 기회조차 갖기 어려워요. 하지만 연애와 결혼은 하고 싶긴 하고 그러니까 결국 전문 업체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거기다가 경제적 부담도 결혼정보회사 호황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도시 과밀화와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결혼을 위한 주거 마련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준비되면 결혼한다는 생각이 일반화되었고 이는 결혼 시기를 뒤로 미루는 요인이 됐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건에 맞는 상대를 찾기 어렵고 선택의 폭도 좁아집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지금이라도 결정사에 가서 효율적으로 찾자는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은 기대치와 현실의 괴리입니다. 경제적 능력은 늘었지만 나이도 들면서 결혼 시장에서의 가치는 꼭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보상 심리로 인해 상대에게 과도한 조건을 기대하게 되죠. 이에 따라 만족도가 낮아지면서 결혼 자체를 포기하는 현상도 생기고 결국 더 까다로워진 조건을 충족해줄 수 있는 매칭 서비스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변화는 젊은 세대들이 연애와 결혼을 완전히 분리해서 생각한다는 점이에요. 한 32세 여성은 부모님의 영향으로 연애를 하던 남성과 헤어지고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했다며 결혼은 현실이고 경제적 배경은 필수적이라는 부모님의 의견에 동의하게 됐다고 말했어요. 즉, 결혼은 결혼, 연애는 연애하는 식으로 완전히 구분해서 접근하는 거죠. 낭만적인 연애보다는 현실적인 결혼을 추구하는 세대가 된 겁니다. 또한 부모 세대의 역할도 무시할 수 없어요. 20대 중반 여성은 부모가 자녀 몰래 가입시키는 사례가 많고 20대 후반 여성은 부모와 함께 방문해서 가입하는 경우가 주를 이룹니다.
심지어 부모님이 생일 선물로 약 300에서 400만 원 어치의 결정사 매칭 횟수를 선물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부모 세대는 자녀의 혼기를 놓칠까 우려하며 자녀의 동의를 얻어 가입을 권유하는 거죠. 그리고 결혼정보업계 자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존의 올드한 결정사 이미지를 깨는 젊은 창업자들이 유튜브를 활용한 마케팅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과거처럼 지하철 광고 대신 유튜브에서 사용자 맞춤형 콘텐츠로 접근하면서 2030 세대까지 유입되고 있는 거죠. 나이가 깡패니 젊을 때 와야 유리하다는 식의 마케팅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연애 시장은 침체하고 있는데 결혼 시장은 호황이라는 점이에요. 최근 20, 30대 미혼 남녀가 지출한 데이트 1회당 비용이 평균 74,700원으로 2022년 79,600원보다 오히려 감소했어요. 젊은 세대는 데이트를 할 때 돈을 덜 쓰면서 연애 자체를 줄이고 있지만 결혼은 전문 업체를 통해 효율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즉, 연애라는 빌드업 과정은 최대한 줄이고 결혼으로 빠르게 골인하려는 사람이 많아진 겁니다. 마지막으로 결혼정보회사의 철저한 검증 시스템도 큰 매력 포인트예요. 가입 시 요구하는 서류가 원천징수영수증, 재직증명서, 학위증명서 등으로 경제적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회원들은 학력, 직장, 연봉, 가족관계 등 자신의 정보를 세세히 입력하고 상대방에게 원하는 조건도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이후 커플 매니저가 회원의 프로필을 기반으로 이상적인 상대를 선별해서 매칭을 진행하죠. 한 업계 관계자는 예전보다 비혼주의자가 늘었다지만 최근 결혼정보회사를 찾는 고객은 전보다 더 확실하고 적극적인 결혼 의지를 갖고 가입하는 경우가 많다고 전했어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결혼정보회사의 호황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코로나로 인한 만남의 변화, 사회 구조의 변화, 경제적 부담, 세대 간 가치관 차이, 그리고 연애와 결혼의 분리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예요. 특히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결혼상담소 사업자 수가 2019년 대비 21% 증가했고 전국 결정사는 2019년 1,572개에서 올해 2월 기준 1,841개로 17.1%나 급증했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인구 절벽이라는 큰 장벽을 마주할 수밖에 없겠지만 당분간은 이런 흐름이 계속될 것 같아요. 결국 젊은 세대에게 결혼정보회사는 더 이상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합리적 선택이 된 거죠. 그리고 이 결혼의 외주화 흐름 속에서 누군가에게는 결정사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어줄 수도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변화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